안녕하세요. 대니의 디자인 작업실 대니 정도행입니다. 오늘은 예고를 해드린 대로 우드락은 마법사라는 주제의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는 사진과 영상을 찍습니다. 피사체를 아름답게 담고 싶어하죠. 피사체를 아름답게 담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빛입니다. 빛이 없다면 그 어떠한 아름다움도 사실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대표적인 빛은 바로 태양빛이고요. 실내에서는 전등입니다. 이 태양빛은요, 우리의 일상적인 생활을 가능하게 해주고요. 어떠한 편견도 없이 감정도 없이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이 빛을 제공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작품에는요, 작가의 감, 작가의 감정이 담겨 있고요. 감독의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감독은요, 조금 더 이야기를 하고 싶어하는 주인공이 있고요. 주인공의 이야기에 도움을 주는 역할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빛도 작가의 혹은 감독의 의도에 따라서 달라져야겠죠. 그때 중요한 것이 바로 조명입니다. 하지만 조명은 아무나 뭐 쉽게 활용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뭐 조명을 사용하기도 어렵기도 하지만 조명의 가격이 그렇게 싼 것도 아닙니다. 또 특히 일 인 미디어나 학생들과 같이 작업을 하는 선생님의 경우에는 그 조명들을 다 가지고 다니는 것도 어렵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조명을 포기해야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모두에게 공평하게 제공이 되는 이 태양빛을 혹은 우리의 실내 빛을 활용하면 되겠죠. 그것을 반사해서 내가 원하는 곳에 집중시켜서 활용을 하면 될 겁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우드락입니다. 짜잔. 이 우드락으로 빛의 방향을 바꿔준다거나 혹은 그늘을 만들어줄 수도 있을 겁니다. 또 부드럽게 빛을 좀 확산시켜서 뿌려줄 수도 있을 겁니다. 리니지 투 게임 아시나요? 리니지 투 게임에 진카마엘이라는 새로운 신종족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광고 촬영이 있었는데요. 그 현장에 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프로들이 활동하는 그 현장에서도 이 우드락을 쓰고 있더라고요. 좀 더 넓은 면적을 반사시키기 위해서는 스티로폴도 쓰고 있었습니다. 현장에서 빨간 옷 입은 여자 주인공 아래쪽에 보이는 것이 우드락이고요. 그 위쪽에는요, 아마도 구십 센티미터, 백팔십 센티미터쯤 돼 보이는 큰 스티로폴을 현장에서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즉, 우드락을 사용하는 것은 조명이 없어서 단지 대체하는 개념이 아니고요. 조명, 이 빛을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는데 아주 필요한 음, 촬영 용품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겁니다. 그러면 바로 우드락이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뺨을 보시면 오른쪽 뺨에 비해서 어둡습니다. 이때 왼쪽에 우드락을 갖다 대면 어떤가요? 우드락을 갖다 대면 마치 조명을 쓴 것처럼 밝아지고요. 아래쪽에 우드락을 하나를 더 대면요, 아래쪽 턱 부분까지 밝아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걸 한번 동시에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드락이 없는 경우와 우드락이 하나인 경우는 아주 명확하게 차이가 나는 것을 아실 수가 있고요. 우드락이 하나인 경우와 두 개인 경우도 자세히 보시면요, 턱 아래쪽에 그림자 부분이 상당히 옅어진 것을 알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얼굴이 밝아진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평상시에 이미 촬영하실 때 우드락을 사용을 하신 분이라면 뭐 이 정도 뭐 뻔히 다 아는 건데 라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만 끝난다면 우드락은 마법사라고 하기는 조금 부족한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자, 그러면 잠깐 리니지 투 광고 중에 제가 캡처한 장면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신규 서버 윈드, 신규 서버 윈드라는 그 장면을 캡처를 했는데요. 여자 주인공의 오른쪽 볼에 보시면 보라색 빛이 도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이제 조명을 썼습니다. 아리 조명 에스 육십 씨인가 그거를 아마 쓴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현장에서도 이 조명을 실제로 사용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드락은 이렇게 하얀 면만 있는 게 아니죠. 하늘색 뒤에 보면 색깔이 있습니다. 검정색도 있을 거고요. 빨주노초 파남보 다양한 색깔이 있을 겁니다. 이 칼라를 활용하면 어떠한 결과가 나올까요? 한번 보실까요? 검정색 우드락을 갖다 대면요, 오른쪽 부분이 어두워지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보라색 우드락을 갖다 대볼게요. 보라색 우드락을 갖다 대면 아까 광고에서처럼 오른쪽 부분이 보라색으로 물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하늘색 우드락을 가져다 대봤습니다. 얼굴이 하늘색 빛으로 물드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다음에는 노란색 우드락을 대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반적으로 흰색 부분을 대봤는데요. 흰색 부분 반사시키는 것은 거의 뭐 조명을 쓴 것처럼 매우 밝게 나오는 것을 아까와, 아까와 비슷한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한 화면에 담아봤습니다. 한번 비교해서 한번 보시면요. 오른쪽 상단은 보시면 검정색 우드락을 댄 모습이고요. 왼쪽 상단은요, 흰색 우드락을 댄 부분입니다. 아래쪽은 노란색이고요. 또 아래쪽 오른쪽은 보라색을 갖다 댔습니다. 우드락을 활용하면 이렇게 다양하게 빛의 반사, 빛의 반사를 이용해서 단지 밝아지게 하는 것뿐만 아니고 컬러의 느낌을 입힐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활용해서 작업하실 때 의도하고자 하는 것, 의도하고자 하는 감정과 칼라를 연결해서 활용을 하시면 어떨까요? 만약에 우드락이 좀 작아서 내가 원하는 부분까지 커버가 안 된다고 하시면요, 어, 압축 스티로폼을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비싸지 않, 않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게 구십 센티미터, 구십 센티미터짜리인데요. 이것만 써도 아주 상당히 훌륭한, 훌륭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우드락이 좀 너무 얇다 보니까 가지고 다니다 보면 부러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야외 가서도 부러지지 않고 잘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격도 비싸지 않으니까요. 우드락, 이것을 사용해보지 않으신 분이라면 이것을 사용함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작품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쪽, 이쪽 해봐봐. 물 많이 부셔요? 야, 인상 쓰지 말고 얼굴 펴봐.